Just where the guy is down there, yeah. Yeah. Awesome. Thank you. Okay. Sorry, what was your last name, Bali? Uh, Bali. Yes. It was also your first dose today. Yes. Take a seat inside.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onight or tomorrow, yeah. just take a couple of candles, alright? Yeah. You just, you just have to wait 15 minutes in the waiting area now? Yep. Okay, thank you. Thank you. About 15 minutes and then you can go home. Oh, okay, cool. is that Your first time? Yes. What was your first time uh, something N G. Second dose is going to be. On the twenty eighth of September. Um, so that's your second dose. You're just waiting fifteen minutes and after that you can go home. Yeah, okay. Thank you. That's Cheers. are you <laughs> ask you Yeah. You can actually bring a chair and just sit there with it. Yeah. You. Oh, do you want to get this chair? Is it yeah. okay? Okay, everything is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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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concentrate on your book. Oh, 힘들다. I don't care. I'll click and collect only anyway. <laughs> Hi, hey, how are hello. Can I show you? Are you? Good, thanks. Just after you click and collect? Yes, please. Uh, big item or small item? Big item. Uh, there's two big items yeah. and one small item. Uh, so like a weight set or? Uh, a boxing bag and a boxing bag stand. So I didn't order the other stuff. Um, can I see the text that you got? Yeah, sure. Good... Alright, yeah, so have you got a text saying it's ready yet? Oh, text. That's should text or email. Um, we've no, actually got someone text. doing it right now. Oh, so oh, like, if okay. you don't mind waiting, maybe. Yeah, like, of course, 10, yes. yes. Minutes, oh, no, cool. Can you do it yourself? Is your arm okay? There we are. Going down. Opening. Going down. What's Mm-hmm No more, out. It's just like big baby crying. <laughs> <laughs> 많이 먹어야 돼, <돼지야. 웃음> <You want some? 웃음> to m a k a s e u c k g o u k g o l k Good l u k Good luck. g o Good luck. o o d o 자 한국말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니드포비아라고 있거든요. 그 이거 니들 무서워하는 거? 그것 때문에 사실 쓰러진 거거든요. 백신 부작용이 아니고. 저도 처음에는 이제 샘이랑 같이 백신 맞으러 갈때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자기 니들, 니들 되게 무서워 한다고. 그래서 자기 한번 항상 쓰러졌대요. 뭐 백신 접종을 맞을 때나 피 검사 한다고 피 뽑을 때나 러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는데 그냥 좀 힘들어하는 그런 건 예상했었는데 그렇게 갑자기 옆에서 딱 보는데 갑자기 식은땀을 갑자기 엄청 흘려대는 거예요. 엄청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간호사 분이랑 이제 의사 선생님이 따로 오셔가지고 그 바이탈 체크랑 하트레이트 그리고 뭐더라? 옥시젠 검사도 했었거든요. 근데 완전 다 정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너무 걱정돼가지고 이제 물어보니까. 그 간호사 분께서 이렇게 전다오시더님 아 사실 이거는 백신 부작용이 아니고 그 흔한 니드포비아 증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사람 있었다고 그런 증상이니까 진짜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약간 진짜 안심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별거 아니구나. 쌤 완전 막 창백해가지고 쌤좀 까만 편이거든요. 완전 진짜 하얗게 질려가지고 진짜 그렇게 하얀 쌤은 제가 5년 동안 처음 봤어요. 완전 하얗게 질려가지고 이제 계속 손잡아주고 거의 한 시간 가량 누워있다가 나왔는데 괜찮더라고요. 아직 약간 좀막 너무 긴장해서 막 속이 울렁거리고 이런 건 있는데 대부분 대체로 이제 괜찮다고 해가지고 주문한 그 샌드백 <laughs> 샌드백도 픽업하고 바로 집에 온 거거든요. 집에 와서 이제 샘은 갑자기 배고프다고 라면 먹고 저는 치킨 브레스가곧 익스파이 돼가지고 어? 이렇게 말하기 너무 싫은데? 하여튼 치킨 브레스가곧 뭐라 그러지? 멸종, 멸망. 이통 기한 다 돼가가지고 간식 급하게 이제 만들고 지금 6시 거의 다 됐거든요. 5시 반쯤에 아 팔도 좀 아프고 조금 약간 피곤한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그냥 음식 하기 싫어서 이제 한국 그 배달 식당점 그런 데서 주문을 일단 했거든요. 직접 배달 오시면은 만원 배달비가 붙는다고 해가지고 세임이 뭐 지금 음식 픽업하러 갔습니다. 지금 백신 맞은 지한 3시간, 4시간 정도 지났는데, 저 쌤은 이제 처음에 그, n e e d l 때문에 아직 약간 좀 울렁거리고 그런 건 있는데, 저도 지금 약간 속이 약간 메스꺼운 그런 건 있는데, 사실 저희가 점심을 차 안에서 먹고 바로 출발했거든요. 한 20분 정도 달려서. 그래서 약간 그런, car s i c 건, 그런 건 있는 것 같은데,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 지금 약간 속이 안 좋은 게. 근데 사실 부작용은 그날 밤부터 온다는 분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일단 지금 미리 타이레놀 어제 사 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두알 각각 먹고 이제 예방 겸 그래서 오늘 이제 음식 주문한 거 먹고 그러고 이제 편히 쉬려고 합니다. 렉시는 아침에 두 시간 동안 렉시 제일 친한 친구랑 같이 공원에서 열심히 놀았거든요. 그래서 엄청 더러워져서 목욕도 바로 하고 그러고. 지금 왔기 때문에 하루 종일 잤거든요. 지금도 사실 잠깐 깨 있긴 한데 피곤해요. 애가 자기가 말을 안할뿐 피곤한 걸 저는 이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렉시 그렇게. 오후에 산책할 그런 걱정은 사실 없거든요. 저녁에 분위기라든지 저희 몸 상태 보고 잠깐 산책을 나갔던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저희는 둘다 괜찮아요. 계속 괜찮길 바라겠죠? 사실 제가 아스트라제네카 만다고 하니까 저희 엄마 아빠도 걱정하고 그리고 제 주변 친구분, 그리고 저랑 친하게 지내는 구독자분들 분들이 아니고 구독자분, 저랑 친하게 지내는 구독자 한 분도 저한테 연락을 하셨거든요. 괜찮은지 혹시 알려달라고. 제가 자주 가는 카페에 있는 바리스타 분이랑 친해졌는데 그 분이랑 어떻게 페이스북으로 알게 돼 가지고 그분도 백신 맞고 싶은데 솔직히 아스트라제네카 조금 무섭다고. 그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지 알려 달라고 하셨거든요. 사실 호주에서 아스트라제네카가 그렇게 인기 있는 그런 선호하는 백신은 아니거든요. 개인적으로 저는 그런 걸 신경 쓰지 않는 편이고 그래서 저는 사실 안심하고 맞았거든요. 근데 호주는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약간 불신이 약간 있다고 하잖아. 처음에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그런 안 좋은 뉴스가 되게 많이 나와 가지고 사람들의 인식이 사실 좋진 않아요. 근데 저는 이제 아스카 스트라제네카에 대한 믿음도 있었고, 어 제일 빨리 맞는 백신이 제일 좋은 백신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바로 이제 저는 예약을 하고 빨리 맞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음, 호주에 계시는 다른 분들도. 두려움이 있으시다면 저를 보시고 다른 분들 보시고 괜찮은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사실 약간 좀 걱정을 했었긴 했거든요. 왜냐하면 아스트라제네카 때문이 아니고 제가 지금 생리 중이어서 저는 제가 좀 아플 줄 알았거든요. 생리할 때는 면역력이 되게 안 좋아가지고. 근데 굉장히 멀쩡합니다. 렉시 뽀뽀. 뽀뽀. 프리.